국내 주식, 해외 주식 합쳐서 약 3천만 원 정도 들어있습니다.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비중은 정도 있고요. 매수하고 한 6개월 정도 뒤에 40%가 넘는 수익률을 찍었었고요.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12.83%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린이와 부린이 탈출 채널의 세린입니다. 제 영상 댓글 중에 간혹 주식 어디 투자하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사실 지금 금리 인상이다 전쟁 이슈다 해서 시장 변동성이 정말 크고 하루는 상승했다 하루는 하락했다를 반복하면서 정신없는 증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제 계좌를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만한 수익률을 보여드릴 수 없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반대로 제 마이너스 계좌를 보시면서 다 같이 힘을 얻고 이 상황에서도 저는 해맑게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제 주식 계좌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제가 믿을 수 있고 미래 가치가 유망하다고 생각하는 기업의 주식을 주가가 빠질 때마다 조금씩 또는 월급을 받을 때마다 적립식으로 매수해서 장기 투자하겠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지금 주식시장 상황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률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어떤 기업에 어떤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구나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계좌를 캡처를 해서 사진을 보내놨거든요. 이걸 보면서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지금 계좌를 확인을 해보니까 국내 주식, 해외 주식 합쳐서 약 3천만 원 정도 들어있습니다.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비중은 1,300만 원 정도 있고요. 이 돈은 제가 저번 통장 쪼개기 영상에서 말씀드린 토스뱅크의 파킹 통장에 현재 들어있습니다. 환율이 조금 싸지면 대거 환전을 해서 현금 비중은 달러로 많이 보유를 할 계획입니다. 자, 그럼 What's in my 주식계좌? 제 주식계좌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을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참고로 2022년 3월 1일 기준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과 보유 수량을 쭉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18주, 마이크로소프트 14주, 알파벳 A 1주, 아마존 1주, 테슬라 4주, 엔비디아 10주, AMD 7주, TSMC 4주, 스타벅스 2주, 어도비 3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첫 해외 주식 시작은 작년 5월쯤에 애플 주식을 산 것이고요. 그 이후로는 주식 투자를 하지 않다가 최근에 다시 시작을 해서 다른 종목들도 사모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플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수익률이 낮거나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제가 첫 해외 주식으로 애플을 사게 된 이유는 일단 시가총액 1위 기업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애플 제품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절대 망하지 않을 기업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플을 매수하고 한 6개월 정도 뒤에 40%가 넘는 수익률을 찍었었고요. 지금은 주가가 조금 빠져서 25% 정도이고 평단가 131달러에 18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애플과 함께 방어력이 좋아 주가가 잘 빠지지 않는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주가가 조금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저도 하락장에서 열심히 매수를 했습니다. 평단가 303달러 정도의 14주를 갖게 되었고요. 수익률은 마이너스 1.92%입니다. 그 다음은 구글의 주식이죠. 알파벳 A입니다. 구글은 최고의 검색 포털이고 유튜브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느낀 게 알파벳도 주가가 정말 안 빠지고 빠지더라도 금방 회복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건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 제가 시험 삼아 딱 한 주만 사보게 되었고요. 평단가는 2,738달러이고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1.84%입니다. 알파벳은 다가오는 7월 1일에 20분의 1로 액면 분할이 예정되어 있어 그 이후로도 주가가 꾸준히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상황을 지켜보다가 한 주를 더 매수할 계획이고요. 그럼 저는 7월 이후에 총 40주를 갖게 되는 거겠죠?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네요. 다음은 변동성이 정말 큰 주식 테슬라입니다. 처음에는 이 변동성 때문에 매수를 많이 망설였었는데 전기차의 미래 가치와 이를 뒷받침할 기업은 테슬라가 거의 유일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용기를 내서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평단가 799달러에 4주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 수익률은 8.39%입니다. 다음은 서학개미들이 정말 좋아하는 주식 엔비디아입니다. 반도체 대장주인 엔비디아는 20년, 21년에 120%가 넘는 연간 수익률을 기록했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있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저는 최근에 적립식으로 모아갈 생각으로 매수를 시작했고요. 평단가 241달러에 10주를 가지고 있고 현재 수익률은 0.37%입니다. 그리고 다른 반도체주는 TSMC 평단가 115달러에 4주, 수익률은 마이너스 7.63%, AMD 평단가 122달러에 7주, 수익률은 마이너스 0.06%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빅테크 기업들을 조금 선호하는 편인데 반도체주에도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우량한 기업들 위주로 조금씩 매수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정말 우량한 기업이고 미래 가치 또한 좋게 판단되어서 매수를 했었는데요. 이것도 한 주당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 저는 딱 한 주만 매수를 했었고 기가 막히게 제가 사자마자 주가가 엄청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회복을 조금 한 상태라 수익률은 마이너스 8.5% 정도고요. 제 평단가는 3,339달러네요. 이와 비슷하게 제가 사자마자 주가가 폭락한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어도비입니다. 이미 규모가 큰 기업이지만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회사라는 생각이 들어 매수를 했었는데요. 평단가 533달러에 3주를 가지고 있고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12.83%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개별 종목은 스타벅스입니다. 제가 스타벅스를 너무 좋아해서 팬심에 주식을 꼭 사보고 싶었는데 소비재 쪽 투자는 처음이라 경험해보자는 생각으로 딱 2주만 매수를 했었고요. 노조 설립 문제나 원두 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로 주가가 많이 빠져있지만 이 많은 문제들을 다 잘 회복해 나갈 회사라는 생각이 들어 저는 꾸준히 적립식으로 매수를 해나갈 것 같습니다. 평단가는 97달러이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6.51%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으로는 삼성전자의 우선주인 삼성전자우를 27주 가지고 있고요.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9.93%입니다. 제가 직접 투자를 해보니까 하락장이 왔을 때 해외 주식보다는 국내 주식이 조금 더 위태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인지 개인적으로는 해외 주식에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이 삼전우의 주식을 장기 투자로 쭉 가져갈지 아니면 주가가 조금 회복을 하고 나서 매도를 해서 다른 해외 주식을 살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 여러 개를 묶어서 한 번에 투자하는 상품인 ETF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주식 계좌를 뜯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의 포트폴리오가 무조건 좋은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직접 투자를 해보아야 나랑 맞는 주식인지 아닌지 조금 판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많은 경험을 해보면서 비중을 조금씩 조절해 나갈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어느 정도 종목 정리를 하고 수익률이 많이 나게 된다면 그때 한 번 더 저의 주식 계좌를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모두들 성투 행투하시길 바랄게요. 안녕!